자, 어머님들, 우리 자녀가 대학에 갔어요. 그리고 대학에 가서 기숙사에서 일어납니다. 학교로 가서 수업을 들어요. 그리고 이 학생은 수업 끝나자마자 도서관 가서 숙제하고 열심히 공부합니다. 시간이 늦어져서 다시 기숙사 와서 잠을 잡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똑같이 요 삼각형만 왔다 갔다 하는 학생은 어떠세요? 너무 효자 같나요? 진짜 성공할 것 같나요? 또 미국 대학이 이런 학생들 좋아할 것 같으세요? 답부터 드리자면 무조건 아닙니다. 이렇게 단조로운 학생들이 대학에 오게 되면은 이 학생은 어 이렇게 열심히 하니 뭐 조기 졸업도 가능하겠죠. 성적 좋겠죠. 하지만 미국에서 최상위권 대학들, 우리 아이비리그를 위시로 한 곳에서 이런 학생들이 보는 시간은 어 그냥 속된 표현으로 공부벌레예요. 이런 학생들을 성공적인 인재라고 보지 않습니다. 어머님은 잠깐 싫어하실 수도 있지만 가게 하나 더 생겨서 하다못해 이제 대학생이니까 뭐 맥주를 먹으러 가더라도 자기만큼 훌륭한 학생들이랑 어울려서 비즈니스 아이디어도 얘기하고 앞으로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하자, 저렇게 저렇게 하자 하면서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하고 약간의 성공도 맛보면서 이 mingling around 한다고 표현하는데 이런 학생들을 대학은 찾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extracurricular activity가 성적보다 혹은 적어도 성적만큼 중요한 게 이 미국 대학 입시입니다, 여러분들.